혹시 그거 아세요? 되게 간단해 보이는 외국어 문장 하나에 그 언어의 구조를 파악할 수 있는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거요. 오늘 저희가 바로 그 비밀 코드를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던져볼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어떻게 이 짧은 문장 하나가 언어의 설계도 같은 걸 보여줄 수 있을까 하는 거죠. 지금부터 저랑 같이 문장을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그 안에 숨겨진 규칙들을 찾아보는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작은 언어 퍼즐을 공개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볼 문장은요, 바로 기분 좋은 소식이라는 뜻을 가진 아주 간단한 일본어 문장이에요.
네, 화면에 보이는 바로 이 문장인데요. うれしいお知らせです라고 읽어요. 자, 우리의 미션은 이겁니다. 도대체 이 문장이 어떻게 기쁜 소식입니다 라는 뜻이 되는지 그 속을 한번 들여다보는 거죠.
네, 이 문장의 한국어 뜻은 바로 기쁜 소식입니다 예요. 자, 이제 뜻은 알았으니까 본격적으로 한번 해부해 볼까요?
자, 이제 다음 단계로 가보죠. 이 문장을 이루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재료들, 그러니까 말하자면 언어의 벽돌 같은 것들을 하나씩 꺼내서 볼 시간입니다.
자, 문장을 딱 쪼개보니까요. 아주 재미있는 두 덩어리가 나오네요. 먼저 うれしい. 이건 기쁘다는 뜻을 가진 형용사고요. 그리고 お知らせ. 이건 소식이라는 뜻의 명사입니다. 자, 이제 우리 손에 기쁘다랑 소식이라는 벽돌 두 개가 딱 쥐어진 거죠.
그럼 이제 진짜 궁금한 게 생기죠. 기쁘다랑 소식, 이 따로따로 노는 단어들이 어떻게 착 달라붙어서 기쁜 소식이라는 하나의 말을 만들어낼까요? 이 둘을 붙여주는 비밀의 접착제는 과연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그 문법 접착제의 정체요. 진짜 놀라울 정도로 간단해요. 일본어에서는요, 그냥 형용사를 명사 앞에 툭 놓기만 하면 돼요. 그럼 자연스럽게 꾸며주는 말이 되는 거죠. 뭐랄까, 되게 깔끔하고 우아한 규칙 아닌가요?
자, 그럼 조립 과정을 한번 눈으로 직접 보실까요? 먼저 형용사, うれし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뭘 하냐고요? 그냥 명사, お知らせ를 뒤에 붙여주면 끝! 바로 うれしいお知らせ, 기쁜 소식이 되는 겁니다. 정말 쉽죠?
자, 이제 이 퍼즐의 마지막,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조각을 맞출 시간입니다. 이 단순한 규칙 안에 사실은 언어를 배우는 방식을 확 바꿔줄 수 있는 엄청난 지름길이 숨어 있거든요. 제가 그걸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바로 여기서 진짜 놀라운 게 드러납니다. 일본어의 이 형용사 더하기 명사 구조가 놀랍게도 우리말 순서랑 완전히 똑같다는 거예요. 보세요. うれしいお知らせ, 기쁜 소식. 순서가 그냥 복사해서 붙여놓은 수준이죠. 바로 이 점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일본어를 배울 때 정말 유리한 거예요.
네, 바로 이 포인트예요. 이 놀라운 공통점 덕분에 특히 우리 한국어 사용자들은 일본어를 배울 때 머릿속에 엄청나게 빠른 지름길을 하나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지름길을 따라가다 보면 더 깊은 언어의 패턴까지 보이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요. 바로 니은 받침의 마법입니다. 우리말에서 기쁘다가 소식을 꾸며줄 때 기쁜이 되잖아요. 이 니은 받침. 일본어 형용사를 우리말로 바꿀 때 이 니은 받침을 한번 붙여보세요. 신기하게도 거의 대부분 딱 들어맞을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쓸 수 있는 생각의 지름길인 거죠.
자, 오늘 우리가 뭘 발견했는지 한번 정리해 볼까요? うれしいお知らせです라는 작은 문장 하나로 시작했죠. 여기서 형용사와 명사라는 블록을 찾아냈고요. 이 블록을 붙이는 문법 접착제는 그냥 순서만 맞추면 된다는 것도 알았어요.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건 이 설계도가 우리말과 똑같아서 우리에겐 엄청난 지름길이 있다는 사실이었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게요. 오늘 우리가 일본어랑 한국어 사이에서 발견한 것처럼 어쩌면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다른 언어들 사이에도 아직 여러분이 발견하지 못한 그런 비밀스러운 연결고리가 숨어 있지 않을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정말 재밌을 거예요.